어, 일단 교정 스크류는 일종의 기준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. 일단 치아 이동이 일어날 때 치아를 서로 끌고 밀고 당기게 되면 작용 반작용의 작용에 의해서 치아는 움직이려는 방향의 움직임이 생기지만 또 반대 방향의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를 빼고 입을 넣는다고 생각했을 때 앞니가 뒤로도 들어가지만 어금니가 또 앞으로도 나와서 입 뺀 공간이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. 우리가 한쪽 방향의 치아 이동량을 많이 만들어가고 싶을 때는 스크류를 이용해서 앞니를 많이 집어넣을 때 스크류를 쓸 수 있습니다. 그런 방식으로 다양한 위치에 스크류를 써서 적절한 치아 이동의 방향과 양을 더 늘려주는 데 사용할 수 있고 교정치료의 목표를 더 높은 목표까지 끌고 나갈 수 있습니다.